네, 안녕하세요. 서림입니다. 기출문제집 잘 풀고 계신가요? 오늘은 영일만 유형편을 통해서 접근법을 익힌 다음에 그 접근법을 유형별로 기출문제집에 적용해 나가실 때 어떻게 이 공부를 잘 이끌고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 자이스토리 교재를 놓고 조금 구체적으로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이 자이스토리 교재가 아니더라도 유형별로 되어 있는 기출문제집이면은 적용이 가능하고요. 고1, 2 친구들은 고1, 2용 유형별 기출문제집, 그리고 고3은 요 자이스토리 실전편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올해 고3들, 재수생들은 꼭 이 실전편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어법의 실전편도 사셔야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자이스토리의 좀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휘 문제가 사실은 독해 문제에 들어가야 됩니다. 요즘 어휘 문제는 뭐 어휘를 묻는다기보다 독해에 속하기 때문에 독해 실전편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뭐 두께가 너무 두꺼워지기도 해서 그랬는지 어법 어휘로 따로 묶어서 자이스토리가 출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어휘, 그러니까 그 1, 2, 3, 4, 5 밑줄 쳐진 것 중에서 문맥에 맞지 않는 낱말 고르는 어휘 문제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어법 어휘 실전편을 따로 사셔서 구매하셔야 되고, 어법이 한 문제지만 우리 역시 맞춰야 되잖아요. 어법 문제도 하루에 세 문제 정도 요 자이스토리에 있는 걸로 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 앞에 목차를 보세요. 요 앞에 목차를 보시면 요 앞에 목차에 이렇게 유형이 나와 있잖아요. 요 유형이 나와 있는 걸 참고해서 이렇게 포스트잇에 적읍시다. 우리가 무슨 유형을 앞으로 공부를 해야 될 건지 앞에 목적부터 쭉 적어볼게요. 순서, 유형은 이렇게 포스트잇에 적고 우리가 얘를 이제 영일만 정리한 노트를 하나 만들자고 했잖아요. 그 노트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이렇게 이제 유형 공부를 하실 때 오늘 내가 주제 제목 찾기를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 처음에 우리가 꼭 주제 제목 먼저 하셔야 돼요. 다른 유형을 섞어서 뭐 어떤 순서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처음 유형 연습을 한다라고 하면 꼭 주제 제목부터 하시길 바랄게요. 주제 제목 리딩 스킬 편을 들어가서 주제 제목 요지 주장 편을 배우시고, 이게 제가 줄글로 설명을 했잖아요. 줄글로 좀 과외 수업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 줄글을 읽으면서 이렇게 이해를 하세요. 그 예시 문제도 같이 풀어보고 어떤 식으로 이거를 풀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풀이를 익히신 다음에 이게 줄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법 1, 2, 3단계라고 하는 거를 요약하는 노트를 만드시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노트를 만드셔서 이렇게 주제 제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유형에 대한 접근법만 요약해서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는 게 책을 복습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책을 그냥 줄글만 읽고 끝내지 말고 이 안에 있는 그 단계적인 설명을 요약하는 게 자기한테 이제 외우는 방법이죠. 어느 정도로 외워야 되냐면 이렇게 툭 눌렀을 때 주제 제목 푸는 법 뭐 1, 1, 2, 3가 딱 나오게 외워야 돼요. 이거를 뭐 외우지 않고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외우지 않는다라는 건 모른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요약문은 어떻게 해, 빈칸 추론은 어떻게 어떻게 해 라고 하는 걸 모두 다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 다 외우셔야 되고 맨 위에는 뭐 주제 이런 식으로 뭐 네임펜이나 사인펜으로 맨 위에 이렇게 쓰고 모든 유형에 대해서 이렇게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몇 장 띄고 여백을 좀 둔 다음에 뭐 다음 뭐 빈칸 추론, 뭐 빈칸이 제일 앞에 있는 유형은 어떻고 저렇고, 그리고 또 뭐 몇 장 띈 다음에 뭐 뒤에 뭐 어휘 추론, 뭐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하는 게 뭐 어휘 추론이라든지 뭐 순서라든지 이런 거를 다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인덱스 스티커 붙여놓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유형 노트를 만드시고 이 유형 노트를 가지고 수능장에 가는 겁니다. 문제 푸실 때 우리 어떻게 한다고요? 문제 풀 때는 아, 오늘 내가 뭐 제목 풀어야지 하고 이거 쫙 풉니까? 아니죠. 얘를 한 문제 풀고 채점하고, 아, 이건 이렇게 이렇게 푸는구나. 내가 좀 맞췄더라도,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맞힌 문제라도 뭔가 내가 찝찝하다라고 하면은 다시 피드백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또 한 문제 풀고 채점해서 틀렸네 틀렸네 라고 하면 이거 왜 틀렸는지, 내가 이 문제를 뭐 이 여기를 오해했어 라든지 선택지를 오해했어 라고 한다든지 혼자서 수업을 한번 쫙 해준 다음에 아, 그래, 그럼 내가 이런 실수 이제 하지 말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자. 다음 문제를 풀었을 때는 그런 뭐 단어적인 오해나 선택지적인 오해를 하지 말자라고 다짐을 하고 풀고, 5번 문제 또 틀렸어. 근데 이번에는 내가 시간 자체가 좀 부족하다고 느껴서 훑어 읽었어. 아, 앞으로는 훑어 읽지 않기 위해서 이런 걸 해야지. 또 한번 쫙 강의하시고 그 다음에 6번 문제 풀고 하면 사실 한 7문제 정도만 풀어도 굉장히 진이 빠질 겁니다. 굉장히 집중도 높게 푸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주제 제목을 풀면서 이 문제는 정말 어려웠어. 이건 요지 문제지만 정말 뭐 이 문제는 어려웠어 라고 하는 거를 뭐 스크랩을 하시는 거죠. 뒤에 그러니까 아, 모든 걸 다 하시라는 게 아니고 이건 진짜 어려웠어 라고 하는 것만 선생님 이거 오려 붙이나요? 네, 오려 붙이세요. 이 뒤에가 뭐 둘 다 틀리지 않았으면 이거 어차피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볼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뒤에 뭐 이렇게 겹치는 게 없다면 얘를 오려서 붙이세요. 겹친다라고 하면 더 어려운 문제를 붙이면 되겠고, 그래서 내가 주제 제목을 오늘 풀면서 어려웠던 것을 여기다 붙이는 거죠. 붙이기만 하는 게 아니고 붙인 다음에 아, 이 문제는 어떻게 생겨먹은 문제인데 내가 이 문제에서 어떤 걸 오해했고 이 문제에선 또 어떤 걸 뭐 이렇게 생각해서 틀렸는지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면 좋겠는지라고 하는 거 피드백을 가장 적으시는 거죠. 이 한 페이지에 한 문제를. 그래서 그게 7문제가 됐든 뭐 12문제가 됐든 간에 내가 뭔가 아, 이제는 내가 좀 제목 맞출 수 있겠는데 이제는 내가 이게 접근법이 좀 나한테 익숙해졌고 좀 자신감이 생겼어 라고 하면 아까 우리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내가 아, 나 제목 문제 여러 가지 피드백도 나왔고 노트 정리도 했고 아, 한 12문제 풀어보니까 이제 제목 문제 자신감이 생겼어 라고 하면 주제 문제에 동그라미를 치라고요. 이렇게 해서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한 번씩 다 동그라미 친 게 1회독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모든 문제에 대해서 다 1동그라미를 쳤으면 그 다음에는 2회독을 하시는데 2회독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한다면 2회독은 예를 들면 이 제목 문제가 아까 12문제 풀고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남은 문제로 2회독을 하시는 거예요. 앞에 푼 문제도 한번 피드백을 하고 뒤에 남은 문제를 2회독을 하고. 근데 어떤 문제는 1회독 때 이걸 다 풀었다 라고 하면 기출문제집 한 권 더 사시면 되죠. 그래서 풀었던 문제 다시 푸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출이라고 하는 게 한 번 풀었다라고 해서 절대 기억나지 않습니다. 다 기억나지 않아요. 한 세네 명 정도는 풀고 들어가는 게 사실은 맞죠. 그래서 우리가 2회독을 일단은 잡았으니까 2회독 하실 때는 1회독 때 못 다 푼 문제 또는 다 풀었다라고 하면 다시 기출문제집을 사셔서 푸는 것이다 라고 해서 2회독 할 때는 뭐 파란색 동그라미로 동그라미 한 번 더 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빨간색, 파란색 한번 동그라미가 쫙 쳐지면 그게 2회독 끝난 거고, 그제서야 이제 실전 연습, 우리가 45분 맞춰놓고 뭐 독해 모의고사를 푸는 실전 훈련이 의미가 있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아시겠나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게 되게 사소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설명을 기존에도 뭐 여러 번 드렸지만 조금 더 이렇게 뭐 <laughs> 예를 들어서 이렇게 책을 뭐 떼는 거, 뭐 이렇게 이런 노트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요령이 부족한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한번 조금 시각적으로 만들어 봤고, 안 늦었습니다. 절대 안 늦었으니까 지금 이 기출문제 사서 푸는 것도 충분하고 여름방학 때 시작하셔도 충분하고 얼마나 집중도 있게 이거를 해나가느냐가 문제지 우리가 2달이면 이게 끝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전체 커리큘럼이. 그래서 누가 시행착오 없이 이거를 아주 집중도 있게 해나가느냐가 문제예요. 그래서 아직 기출문제집 제대로 안 푼 학생들은 이 방법 따라서 다시 노트 만드시고 포스트잇 다시 만드시고 우리 회독 시작해 봅시다. 하루에 1시간은 영훈 독해 훈련, 그리고 하루에 1시간은 요 수능 유형별 기출문제집, 요 두 가지가 돼야 점수화가 돼서 1등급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오늘부터 다시 기출문제 공부 시작해 보시길 바랄게요.